위로부터 난 지혜로 사는 성도와 같은 제목입니다. 스티븐 코비라고 하는 분이 어, 계셨죠. 이미 이천십이 년도에 벌써 십 년이나 됐네요. 세상을 떠난 분이신데 이분이 성공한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 그래서 책을 써서 아주 센세이셔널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천만 부 이상 이 책자가 팔렸습니다. 음, 아주 지혜로운 분입니다. 어, 그만큼 영향력이 대단한 사람이었다. 뭐 이분이 무슨 얘기를 하느냐? 우리 모두에게 잠재력이 있는데 그 잠재력을 개발하면 모든 사람이 다 성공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어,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회자되는 내용이죠. 윈윈하자. 예, 나도 잘 되고 너도 잘 되자. 어, 이런 얘기를 이분이 남겼습니다. 또 할 일부터 하라. First thing first. 그 해야 되는 것부터 그냥 처리하라. 이런 명언들, 음, 세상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자주 사용이 되죠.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스티븐 코비, 아니 세상에 어떤 사람보다도 더 뛰어난 지혜자가 계시는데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지혜와 누가 여러분 그 지혜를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기록한 야고보 사도는 그 지혜자 되시는 예수님의 동생이죠. 예수님이 죽는 것도 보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도 만나고 그 지혜자이신 예수님을 가까이서 지켜봤던 야고보 사도가 지혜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야고보 사도가 말하는 이 지혜를 가지고 싱싱한 신앙 가지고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지혜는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아, 이렇게 말을 하는데 우리 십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아멘. 여기 지혜 총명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지혜는 모든 분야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과 정보를 잘 활용하는 능력입니다. 그 모든 분야입니다. 총명은요, 한 분야, 거기서만 내가 가진 어떤 지식이나 어, 정보를 가지고 어, 전문성을 발휘하는, 그러니까 지혜는 총론입니다. 총론, 전체적으로 모든 분야. 총명은 각론입니다. 각론. 네, 많은 것 중에 한 분야, 거기서 탁월하다. 그게 총론이죠. 총론이 됐든 각론이 됐든 음, 총명이 됐든 지혜가 됐든, 여러분 모든 분야에서 다 지혜로운 사람은 없어요. 근데 여러분 모든 분야, 어, 모든 전반적인 또는 각론적인 분야에서도 참 지혜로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뭔가 한번 따라 하실까요? 삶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 최고의 지혜다. 우리 십삼 절 다시 한번 읽어보실게요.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니까 선함으로 그 행함을 보여주는 것이 최고의 지혜다. 지혜 중에 지혜다. 근데 여기 온유함으로 어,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랬습니다. 온유함, 온유한 마음, 온유한 마음으로 보여주는 것이 최고의 지혜다. 어, 온유한 마음, 마음, 마음이 모든 것에 뿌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음 먹기에 달렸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은요, 결국에는 우리 마음에 뭘 담고 사느냐, 아, 그것의 결과물을 우리가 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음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근데 여기 온유한 마음으로 삶을 보여주는 것이다. 선함을 이 온유한 마음으로 보여주는 것이다. 그 온유한 마음 할 때 온유 생각하면 그냥 뭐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좀 뿌리도 없이 흐물흐물 거리는 것이 온유함이지 않느냐 생각할 수 있지만, 온유함이라고 하는 단어가 참 귀한 단어인 것이, 온유함의 뜻은요, 내가 힘이 없는 것이 아니라 힘이 있어요. 능력이 있어요. 근데 그 힘과 능력을 잘 조절할 줄 아는 것이 온유함입니다. 예를 들어서 모세는 하나님께 엄청난 능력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백만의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을 시키고 약속의 땅으로 모세 할아버지가 이렇게 인도를 하는데 엄청난 능력이죠.
근데 그 능력을 어떻게 합니까? 제한합니다. 그 능력 가지고 얼마든지 원망 불평하는 자들 막 물리치고 막 할 수 있지만 모세는 그렇지 않아요. 온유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나갔던 그런 모세를 하나님께서도 인정해 주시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은 누군가? 모세다. 그런 모세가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사실 예수님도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셔요? 내 마음은 온유하니 예, 내게로 와서 멍에를 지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의 온유함을 배우라. 그냥 뭐 바보같이 당하고 뭐 그냥 좋은 게 좋은 거다 헬렐레 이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지혜뿐만 아니라 능력을 다 가지신 분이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붙잡는 자들, 예수님을 때리는 자들, 예수님이 원하면 열두 군단 되는 천사를 동원해서 끝까지 로마 군사들 다 물리칠 수 있지만 그 엄청난 능력을 우리 예수님은 제한 두지 않습니까? 그것을 온유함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지혜입니다. 능력이 있지만 그것을 통제하는 능력. 여러분, 그 하늘의 지혜고요. 또 한 가지 지혜가 있는데 그것은 세상의 지혜죠. 우리 십사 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 이게 세상의 지혜입니다. 거짓 지혜입니다. 독한 시기, 질투거든요. 그리고 다툼이 있다. 왜 다툼이 있느냐? 이기적인 야망 때문에. 그러니까 이 시기나 질투나 야망이나 욕심이에요. 욕심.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욕심. 어디서부터 시작된다고요? 마음에서부터. 온유한 마음도 그렇고 시기, 질투, 다투는 이 욕심 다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이다. 근데 그 끝은 뭐냐? 세상적인 지혜, 뭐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끝은 멸망이지 않습니까? 이 두 가지를 다 가졌던 사람이 솔로몬 왕입니다.
하나님 앞에 솔로몬이 어려서 왕이 돼서는 얼마나 하나님의 지혜를 구합니까? 하나님 다 필요 없고요. 제가 구하는 것 딱 한 가지인데 일천번제 드리면서 하나님이 나타나서 내가 너에서 무엇 해줄꼬? 아, 이 백성들을 잘 섬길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그 하나님이 지혜뿐만 아니라 그가 구하지도 않은 부귀와 영광까지 더해 주셨다. 얼마나 지혜로운 왕입니까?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았어요. 그러나 부귀와 영광 주시니까 또 그거 가지고 여러분 육신의 정욕, 세상 정욕 따라서 뭐 전도서 보면 가져보고 먹어보고 취해보고 눈에 보이는 것 제한 두지 않고 욕심 따라서 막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 살아봤다. 그러나 그가 내린 결론은 뭡니까? 경험해보니까, 가져보고 누려보니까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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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더라. 그래서 뭐라고 말씀을 합니까? 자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십사 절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십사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뭐라고요? 자랑하지 말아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아라. 자랑할 필요도 없고요. 그게 전부인 것처럼 세상 지혜가 최고인 것처럼 우쭐대고 그거 그냥 내세우지 말아라. 다 거짓말이지 않느냐. 동기가 잘못되었기 때문이잖아요. 우리 십오 절 한번 보실까요? 십오 절입니다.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다. 아주 적나라하게 사도 야고보가 이 땅의 지혜에 대해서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막 다툼, 질투, 시기 아닌 척하면서 하는 이 왜곡되고 거짓된 이 모든 것, 이거 다 땅의 것이다. 자랑하지도 말아라. 그 동기를 들여다보니까 다 정욕을 따르는 것 아니냐, 귀신의 것 아니냐, 본질이 이 세상의 것 아니냐. 그리고 그 결과는 뭐죠? 우리 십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아멘. 이게 결과입니다. 세상 지혜를 따르는 결과입니다. 좋아 보이지만 끝에 가서는요, 혼란과 모든 악한 것이 있다. 무질서하고 우리 끝을 보지 않습니까? 왕이 됐든 권력가가 됐든 재력가가 됐든 이기적인 야망, 질투, 시기심, 이 다툼, 이 악한 것, 그냥 막 자기 가족까지도 막 그냥 함부로 하고 하는 뭐 이것 때문에 뭐 다투고 싸우고 하는 이 모든 것 혼란이고 파괴고 그 끝은 멸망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저 여러분들은요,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하늘로부터 임하는 지혜를 가지고 사는 우리 지혜로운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고보 사도가 그것은 예수님 닮은 온유한 마음이다. 그 마음을 가지고 보여주는 것이다. 선한 행실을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앞에서 얘기를 하는데 구체적으로 십칠 절에 보니까 그 하늘로부터 임하는 지혜는 뭐냐? 우리 십칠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는 것이다. 위로부터 난 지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세상 지혜와 차이가 뭔가? 이건 기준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한번 따라 하실까요? 이웃을 위한 것입니다. 그 십팔 절에 보니까 그 결과는 뭐죠? 우리 십칠 절, 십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그 종합해 보면은요, 그냥 이타적인 사랑이에요. 세상적인 지혜는요, 나를 위한 거예요. 어떻게 하면 욕심내서 거짓말해서 하, 속이고 질투해서 야망 가지고 다 많이 갖고 짓밟고 뭐 가족이고 누구고 하, 얼마나 악합니까? 무질서하게 혼돈 가운데 그 내가 잘 되기를 위한 것 아닙니까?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멸망이라니까. 나도 안 되고 주변 사람들도 안 되고. 근데 하나님의 지혜는 뭐예요? 온유한 마음. 없는 게 아니에요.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적으로. 이게 십칠 절에 보니까 성결, 화평, 관용, 양순, 긍휼, 편견, 거짓 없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니까 하나님을 위하여서. 또 한 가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웃을 위해서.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는요, 하늘을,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요, 이웃을 위해서 살고, 남이 잘 되도록.
그 세상 사람들도 이 지혜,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는 살지 않지만 남이 잘 되게 하려고 하는 사람은 잘 되더라고요. 그러나 그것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 빠졌기 때문에 끝에 가서는 멸망이죠. 아무리 잘 돼봐야 여러분, 예수님이 없는 인생 지옥이지 않습니까? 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용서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세상 지혜를 구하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도 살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따라올 수 없는 우리 이웃을 위하여서도 사는 이타적인 사랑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공부해서 한번 따라합시다. 공부해서 남을 줘야 합니다. 공부해서 남 주냐? 네, 공부해서 남을 줘야 돼요. 그러니까 공부해서 내가 잘 되고 뭐 똑똑하고 위에 올라가고 그게 인생의 목표가 돼서는요, 그냥 세상 지혜에서 끝나는 것입니다. 그 내가 잘 되려고 하는 이유도 하나님 영광이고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돈을 버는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잘 벌어서 세상 지혜 가지고 뭐 솔로몬 왕처럼 다 먹고 가져보고 해봐야 뭐 할 것이에요. 결국에는 다 놓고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가지고 사는 사람은 돈을 벌어도 하나님 영광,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네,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교회 유익이 될까? 주일에 수고하는 우리 목사님, 전도사님들 잘 되게 할까? 우리 지역장님들, 교사 선생님들 어떻게 열심히 도울 수 있을까? 그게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돈 벌어서 뭐 할 겁니까? 돈 벌어서 남 줘야죠. 선교해야죠. 전도해야죠. 뭐 우물 판다, 소 산다. 어, 돈 벌어갖고 그런 데다가 낭비하는 사람은요, 하나도 여러분 버리는 게 아니에요. 다 하늘 상갑이 되고요. 의의 열매를 드러내는 위해서 멋지게 사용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자녀가 되고 그런 성도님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세상 지혜와 하늘 지혜를 비교하면 관계입니다. 관계.
세상 지혜는 하나님과 이웃과의 관계를 단절시켜버리죠. 파괴입니다. 그러면서 오직 나, 나, 나. 근데 하늘 지혜를 가지고 사는 사람은 어떤 관계입니까? 하나님과도 좋은 관계, 이웃과도 좋은 관계. 그래서 하나님께는 영광, 이웃에게는 유익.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 순복음 의정부교회도 오늘 새벽을 깬 저 여러분들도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정말 온유한 마음을 품고 내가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보여주기를 원하는데 어떻게 해요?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할렐루야. 이웃을 살리고 세우는 일을 위해서. 그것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지 않겠습니까? 그 비결은 딱 한 가지예요. 다른 것 없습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예수님의 제자가 돼야 합니다. 주일날 말씀드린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주님 말씀 안에 머물면 내 제자가 되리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갈라디아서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 이 장 이십 절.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으로 사는 인생. 한 번으로 끝나면 안 된다 말씀드렸어요. 분초마다 분초마다. 오늘 새벽에 우리 영목회 목사님들 한 오십여 명 이렇게 단톡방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한 목사님이 좋은 글을 올렸어요. 찰스 피니 그리고 요한 웨슬레 목사님에 대한 글인데 두 분의 특징이 뭔가 늘 깨어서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여러분들처럼 기도하고 기도하고. 요한 웨슬레 같은 분은 일주일에 두 번씩 수요일날 금요일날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그러면서 성직자로 세우기 위해서 금식 안 하는, 기도 안 하는 사람은 성직자 세우지 맙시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삶 가운데 깨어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그냥 하루, 한 번 하루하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날마다. 요한 웨슬리 목사님 같은 경우는 아침 저녁으로 기도를 했다. 그걸 그냥 막 군대식으로 막 훈련한다고 막 강압적으로 음, 하지 않더라도 저 여러분들 삶이 어떻게 하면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살 수 있을까? 예. 나의 삶을 통하여서 어제 우리 말에 대한 말씀드렸습니다. 내 마음, 내 삶을 보여주는 이것을 통하여서 하늘의 지혜를 가진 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이웃을 사는 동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살면요, 의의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다. 우리 십팔 절에 말씀드렸죠. 우리 십팔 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그래서 우리 찰스 피니나 요한 웨슬레 목사님의 그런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그냥 임재가, 하나님의 영광의 능력이 확 보여지는데 특징이 그냥 막 사람들이 쓰러진대. 막 손으로 밀어서 넘어뜨리는 게 아니라 그냥 기도만 하면 그냥 회개의 눈물이 팍 터진다는 거예요. 그뭐 한 사람뿐만 아니라 거기 있는 사람들의 모든 눈물보가 그냥 팍 터지니까 회심하고 떼굴떼굴 굴르고. 한 번은 공장에서 집회를 하는데 한 사람이 회개를 하니까요, 모든 사람이 회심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공장 주인이요, 야, 이거 지금 공장 운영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말씀 듣고 회개하겠다. 그래서 공장 문을 닫고요, 부흥회를 가졌다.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으로 충만해서, 또 말씀드립니다. 그냥 예배 드릴 때뿐만 아니라 삶 가운데, 특별히 요즘 날씨가 얼마나 덥습니까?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덥지 않습니까? 이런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살리라. 할렐루야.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가능한 비결은요, 오직 한 가지. Not I but Christ. 엔아이비씨. 나는 죽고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 그게 말씀에 매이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또 순종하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순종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영적인 입덧이 생겨야 된다니까요. 우리 청년들한테도 제가 설교를 했어요. 세상 사는데 영적인 입덧이 없다. 그는 상상임신 아닌지 점검을 해봐야 된다니까요. 내가 예수님을 모시고 성찬을 대하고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 사는 중생한 그러한 born again 크리스찬이 됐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아, 사는데 세상 지혜를 따라가고 막 욕심 차리고 전혀 하나님 말씀 듣는 것에 대해서 꺼리낌이 없고, 그건 뭐가 문제가 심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예수님으로 충만하고 진리 안에 거하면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성도는 어때요? 세상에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 탁 찾으면 영적인 입덧이 생기는 것입니다. 내 욕심을 차리고 내가 그냥 하나님에 대해서 막 정죄 판단하고 이러면 영적인 입덧이 생겨야 되는 거예요. 와!
하나님 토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할렐루야. 늘 예수님과 동행하고 예수님을 드러나는 삶을 살면, 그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살면 의의 열매가 나타나고, 여러분 그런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사는 저 여러분들 통하여서 이 마지막 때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확장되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